네, 반갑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중고차만 판매하는 방카방카 전 팀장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제네시스 더 올뉴 지팔공 이 점 오 터보 사륜 모델입니다. 고급 대형 세단을 삼천만 원 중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그 가성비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 옵션 또한 풍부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연비 좋고 세금 좀 더 줄일 수 있는 이 점 오 터보 모델로서 색상, 주행거리, 옵션까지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가성비 있는 지팔공 차량 원하셨다면 오늘의 차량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지팔공 차량 내부, 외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차량 번호는 삼삼구어에 구오육일고요. 제네시스 더 올뉴 지팔공 이 점 오 터보 사륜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십 년 칠월에 등록된 이십일 년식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 약 십이만 육천 정도 운행한 차량으로 입고 시 성능검사에서 올 양호받은 상태 좋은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삼성화재에서 이 개월 사천 킬로미터 성능검사시상 문제가 발생하면 보증해주니까 걱정하지 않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본넷과 조수석 앞펜다 단순 교환 있는 주행 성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차량이고요. 색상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외장은 세단의 기본인 블랙 색상이고 실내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듄 베이지 내장재로 깔끔하고 고급스럽고요. 관리 또한 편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Popular 패키지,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 Driving Assistant 투, Comfort 패키지 투, Convenience 패키지, 이십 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 빌트인 캠까지 옵션 추가 금액만 천육백만 원 상당 추가된 필수 인기 옵션들 가득하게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 외관 관리 잘된 차량답게 정말 깨끗하고 흠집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어서 밝고 선명한 엘이디로 야간 주행 시 안전한 시야 확보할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고요. 전면에 G 매트릭스 패턴의 그릴 역시 작은 흠집도 없이 깔끔합니다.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센서판과 전방 around view 카메라 위치해 있는데요. Popular 패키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쓰리디 around view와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이용 가능하십니다. 조수석 헤드램프도 정말 투명하고 잘 관리되어서 상처나 백화현상, 스키참 전혀 없는 상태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교환 부위인 본넷 상태에 기스나 찌그러짐 없이 깨끗한 수리가 잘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조수석 휀다 부분도 자, 수리 잘 되어서 범퍼, 휀다, 본닛까지 단차나 이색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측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측면부 휀다부터 뒤쪽 도어까지 문콕 까짐 없는 깔끔한 외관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의 차량은 이십 인치 sputtering 휠로 선택되어져 있습니다. 휠 복원 완료해놔서 약간의 기스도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고급차에서만 볼 수 있는 ghost door soft closing 확인하시면서 외판에 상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깨끗한 휠 상태 보고 계시고요. 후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상부 외판 도장 상태 기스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AWD 전자식 사륜 기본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으로 빗길이나 겨울철에 안전하게 사륜 차량 운행하실 수 있는 장점 누리실 수 있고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는 적재 공간의 매트는 오염이나 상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사고 흔적, 침수 흔적 전혀 찾을 수 없는 청결한 상태고요. 침수차 걱정이신 분들을 위해서 계약 시 관여명 계약서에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 정확하게 명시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부입니다. 뒤쪽부터 앞쪽까지 보시면 문콕, 까짐, 단차 없고요. 깨끗한 외관 상태, 반짝반짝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 휠 상태도 역시 깨끗하고요. 컨디션 좋은 외관 상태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는데요. 직접 와서 보시면 영상보다 더 깨끗한 컨디션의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쪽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은 네 짝 모두 상품화 작업을 통해 복원 완료해놨기 때문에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trim입니다. 도어 trim에 벨트 끼임이나 상처 찾을 수 없고요. Door trim clear 상태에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되어 있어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Door trim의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손잡이 부분도 오염 없이 깨끗하고요. 가니쉬 부분도 보시면 긁힘이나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투 적용 차량이죠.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져 있는데요. 사용감 적은 잘 관리되어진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안락함의 대명사죠. 모션 에르고 시트 장착되어져 있어서 편안한 착좌감 느끼시면서 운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역시 오염 없이 사용감 적은 좋은 컨디션이고요. 조수석 door trim 청결 상태 역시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곳곳에는 이런 rear load point가 차량을 더욱더 고급스럽게 하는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 너무나 멋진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도 가죽으로 잘 쌓여져 있어서 멋스러움을 한층 더 뽐내고 있습니다. 운전석 핸들입니다. 핸들 부분은 사용감이 많이 보이기 마련인데 오늘의 차량은 까짐이나 긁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반자율주행 옵션 들어가 있어서 차간거리 조절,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차로 유지하면서 차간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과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오늘 차량은 Driving Assistant Package 투 적용 차량입니다. 주행 편의 옵션 들어가게 되면 주행 보조 옵션뿐만 아니라 고속도로 차로 변경의 기능까지 옵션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추가되어져 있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방에 쓰리디 전자식 계기판 보고 계시는데요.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계기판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경 시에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 요소까지 변경 가능하면서 side view 카메라 되어 있어서 사각지대 없이 차선 변경 가능하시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확한 적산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이백구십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상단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어서 내비게이션 연동, 각종 주행 정보들 전면 유리창을 통해서 간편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십사 점 오 인치 육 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최신식 내비게이션으로 날씨 정보 그래픽을 통해서 쉽게 보실 수 있고요. 대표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핸드폰을 연결해서 쓸 수 있는 폰 projection, 원격으로 시동 걸고 공조 시스템까지 가동 가능해서 여름철 겨울철 너무나 용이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인포메이션 가지고 있고요. 빌트인 캠 옵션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따로 블랙박스 설치 없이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백육십 도 정말 선명한 surround view는 주차가 조금 서툴더라도 직접 보면서 주차할 수 있으니 너무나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육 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쓰리디 around view까지도 편안하게 이용 가능하시겠고요. 하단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full auto 공조기는 터치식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세기, 방향 조절 이렇게 터치하시면서 조절 가능하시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까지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쾌적한 공기 마시면서 졸음운전 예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화면을 움직일 수 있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는 당연히 다이얼식으로 변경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의 차량 본키와 보조키 총 두 개의 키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좁은 공간 주차하시는데 원격 주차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 내에서 외부 소음에 대한 정숙성 느껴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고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수동식 사이드 도어 커튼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없으면서 이염이나 상처 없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거의 사용한 적이 없을 정도로 신차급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조수석 이 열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조수석 이 열 도어 트림도 오염이나 상처 없이 깨끗합니다. 뒷좌석에 탑승해 보겠습니다. 정말 여유가 느껴지는 넓은 실내 legroom 확인해 볼 수 있고요. Armrest 쪽 real wood point와 함께 널찍하게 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컴포트 패키지 투 적용 차량으로 뒷좌석도 전동 시트 이렇게 이용해 보셔서 좋을 것 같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양쪽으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을 보시게 되면 삼 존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도 개별 공조 시스템으로 이용해 볼 수 있게끔 개별 공조 기능 준비되어져 있고요. 뒷좌석 전동식 리어 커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실내와 자외선으로부터의 자유로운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다시 한번 정리 영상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 제네시스 올뉴 지팔공 이 점 오 터보 사륜 모델이었습니다. 이십 년 칠월에 등록된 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십이만 육천 정도 가지고 있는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본넷과 조수석 앞펜다 단순 교환 두 곳 있는 주행 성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면서 교환 부위 수리 잘 되었다고 말씀드리고요. 판금이나 도색이 아닌 깔끔하게 교환되었기 때문에 더욱 깔끔하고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삼성화재에서 이 개월 사천 킬로미터 성능 검사시상 문제가 발생하면 보증해주니까 걱정하지 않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색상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외장은 세단의 기본인 블랙 색상이고 실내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듄 베이지 내장재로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관리 또한 쉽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Popular 패키지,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 Driving Assistant 투, Comfort 패키지 투, Convenience 패키지, 이십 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 빌트인 캠까지 옵션 추가 금액만 천육백만 원 상당 추가된 필수 인기 옵션들 가득하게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깨끗한 차량 인도를 위해서 휠 복원, 광택, 실내 클리닝까지 신경 써서 진행했기 때문에 컨디션, 새 차의 컨디션 느껴볼 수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네 짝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서 기름만 넣고 운행하실 수 있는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증 만료와 교환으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신차가 칠천이백만 원 상당의 차량을 방카방카에서는 오늘의 차량 초특가로 삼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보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감가된 정말 저렴한 더 올뉴 지팔공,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방카방카에서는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